검색창에 사커 닷 컴 또는 사커대낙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셔서 로그인하신 다음 추가 비용 없습니다. 무조건 구백 원 대낙. 찾아오신 경로에 비제이 강준호. 팀 보죠 한번 오랜만에.
개사기 팀.
근데 얘가 백조냐?
팀의 반 이상을 찾아먹었죠.
살라 소보슬라이
네. 이 세 명에서 부담 맞춰 다 하고 있어요. 나머지 일조짜리들.
일조밖에 안 돼 나머지가?
얘가 한 오조?
근데 솔직히 구리잖아 누네스는.
좋아요. 아 진짜 좋아요. 아니 구리면 이제 바꾸죠. 바로 피르미누로 신규 시즌 나왔겠다. 아 진짜 좋아 쓰는 거예요 진짜로.
아 밸런스 백이십일인데?
밸런스 약간 아쉬울 때 있긴 하거든요.
음.
근데 그거 말고는 좋아요.
이건 인정이긴 하다. 이거 얼마야 이제? 어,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? 이거 얼마 샀죠? 사십 조 사지 않았나요?
삼십육 조요.
아쉽네. 얘 그거잖아. 이거 뻥튀기 쓰잖아 이거.
빨라요. 진짜 빨라요. 크로스 개사기고.
크로스 몇인데?
백사십사.
백사십삼. 아니 여기 아래 좀, 좀 볼 게 없긴 하다. 여기 아래는 변동이 없네.
바꾸고 싶은데 신규 시즌 안 내줘요. 리버풀 현역을. 그래서 바꿀 수가 없어요.
아, 이런 거 안 써 근데 볼란치에?
약발 삼.
어제 구분 못하잖아.
약발 삼은 해요.
에이씨.
사랑 양발은 구분 못하는데, 아 삼은 진짜 구분돼요.
어제 구분 못하잖아. <laughs> 삼이랑 사랑. 요즘에 이거 오 번으로 하나요 전술?
오 번 아니면 육 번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. 도대체 뭘 할지 몰라서.
오, 아, 삼공미랑 둘일이랑 딱 네 판에 끝내주세요 깔끔하게.
네.
오랜만에 오랜만에 호세 게임 봐야지.
안 돼?
밖에 사투리에요. 어, 어, 뭐, 어, 패스 안 나가나.
이거 아예 사투리 아니에요. <gasps> 이거 사투리 아닌데? 아 아깝다. 거기는 한 사월에도 눈 올걸요?
강릉도 그런, 그런 거 아니야?
강릉은 사월에는 안 와요.
오, 손가락에 막은 게 아니고.
아니
<laughs> 아이씨, 짝발로 씨. 아, 구분 못하지? <laughs> 대충 해. 어차피 구분 안, 안 되는데.
아, 형은 못해요.
음, 난 네 개 맞췄고요.
리버풀 클롭 감독님 떠났는디 어케 보십니까?
너무 섰어요. 그거 보는데
리버풀의 전성기가 끝났다.
끝나, 끝나지 않을까요 이제? 당분간?
당분간요, 시, 향후 십 년?
아이, 아이 그 정도 아니에요.
너무, 너무 짧, 짧게 잡았나?
너무 길게 잡았는데.
맨유 할만 아니라고요? 난 맨유 아닌데? 난 강준호야.
이럴 때만 맨유 아닌 척.
<laughs> 내가 언제?
너무 형 너무 위장해요.
뭔 소리야?
원래는 맨유 팬도 아니라 했잖아요. 맨, 맨유가 부끄러워요?
부끄럽지 않지. 와, 왜?
<laughs> 아니 뭐 상관없는데
본인, 본인 자유 아니야. 법이야?
그건 아니고.
그래. 어? 왜 들어가?
지리요. 삼십 초 감았다니까요. <laughs> 저,
아, 근데 이거, 이건 내 거 붙어도 가능하긴 해.
에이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 아, 저거 스페인 저기서 그냥 중으로 꽂았죠 이미. 에이, 소속.
이게 신우형이라고요. 좋다니까.
아, 살라가 좋다.
<laughs> 아니, 둘 다 좋은 거야, 둘 다.
마티프도 없더라고요, 센터백.
아, 아깝다.
노린 거야?
네. 근데 논스톱 치지 말걸.
오!
니 뭔데? 나 소보슬라이야.
오! 어, 콩단 대긴다.
까비. 아, 골인데 방금.
아이씨, 오!
뭐야, 이게 다 잡는 게 소보슬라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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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어, 진짜 짝발이 안 들어갔다.
아니, 방금 제가 게이지 못 썼어.
아니, 짝발이 안 들어갔어. 걔 좋았어.
아니, 아니요.
아니, 걔 좋았다니까.
그 원래 다 들어가요.
걔 좋았어, 확실해.
아, 뭐야, 커서 안 바뀌나.
어?
됐다.
<laughs> 뭐, 커서 안 바뀌나? <laughs>
아, 얘 뭐야, 왜, 왜 있어, 여기.
오, 에이.
어, 어, 얘 줬어, 얘 줬어. 윤이 줬어.
에이, 씨, 그럼 에이 했어야지.
얘 왜 자꾸 나와 있나?
<laughs> 왜 자꾸 나와있나? <laughs> 그래, 북한 말 한다니까.
얘 북한 말이 아니에요. 구하고 싶은데 구할 수 있어요.
됐다.
꽃, 꽃이잖아, 그냥.
야, 키가 보고 잔 거야?
괜찮아요. 네. 저 크로마 브이투였어요.
아하.
막았다.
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올라온 수 없죠? 오! 아, 잘, 아, 잘하는 척, 아.
야, 얘 밖에? 아니, 방금 저거밖에 할 게 없어요.
아, 근데 잘하는구나. 잘하는 척이 아니고.
아니, 방금 왜 밖에 나갔냐, 저걸. 골인데. 파울, 파울.
아니, 요즘 이런 거 파울 안 준다니까?
그니까, 방금 죽였는데, 저걸.
아니, 그냥, 그냥 무조건 파울 아니야?
그니까.
아니, 등지고 있는데 뒤에서 밀었는데. 저건 뭐, 혼자 넣죠, 소보슬라요, 그냥.
소스라 죽여요, 그냥, 진짜. 뭐야.
어, 끝까지?
아, 스태미너가 약간 부족한데?
오, 한 명. 두 명.
살라. 삼십 초. 삼십 초 카페가 진짜로.
인정인데.
아.
진짜. 야, 너 축구를 배웠다는 새끼가 야 등지고 있는 슛하면 되겠냐? 와, 이 새끼 선출이라는 새끼가 등지고 슛하고 있네.
아,
와, 뭔 패드가 구려.
아니 패드가 구려. 내 일 위 찬 게 아닌데.
니가 막 등지고 있는 슛하잖아 갑자기.
아니 그니까 패, 아니, 그 돌았는데 바로 안 돌았어요.
호석아 강준호 보면 꿀밤 마렵다 yes or no.
보자 좀 머리가 많이 컸다 확실히. 옛날에 이런 질문했으면은 아유 저 어떻게 준영을 때려요 이랬을 텐데. 세팅 바꾼다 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바꿨네.
그러네요.
<laughs> 눈치 보게 한다고? 아 근데 뭐 그래도 다 찍지. 와?
신우 형.
아니 소보스를 크로스 지린다.
예, 지리죠.
<laughs>
머리 딱 갖다 주면 그냥 다 받아 먹어요 둘이서.
아니 이거 진짜 좀 약간, 아 저기 저기 본거 맞긴 한데 됐다.
잘난데.
오? 오우 씨!
헤딩까지 잘해. 얘 헤드퍼 돼요.
확실히 승률 오십 퍼센트 다르네.
<laughs> 형 몇 퍼죠? 아, 형이 사십구 퍼센트였나?
오십, 오십, 오십.
오십 됐어 이번에? 아 이겼구나.
그래 이겼잖아.
됐네 됐네.
<laughs> 형 항상 오십이야 근처. 오 먹겠다 이거.
안돼 안돼 반디크예요.
오 인정. 오. 아 눈에서 패스가 그래도 구리긴 한데 가네 이게.
잘리는 줄 알았네. 아니 뭐 아니 패스 그 나쁘지 않아요.
한방 부.
제트큐떡이라.
그, 아니 근데 그래도 부 이러잖아 근데 방금.
원래 원래 제트큐떡이 그래 날아가요. 아 진짠데?
에이씨. 아 근데 지금 키 큰 센터백이 게임에서 너무 좋다. 너 좀 너프해야 돼.
그 센터백을 너프한다고요?
아니면 키 작은 센백을 버프 시켜든지.
그게 어떻게 되죠? <laughs> 실축에서도 키 큰 센터백이
와?
달라. 삼 초, 삼 초.
와 이거 지금 지린다. 생각하면 안 하나요?
흰갈이요? 아니 저는 어지간하면 끝날 때까지 합니다.
가는 경우는 뭐죠 그러면?
썩종 막 전에 막 모먼트 막 금카를 푼다.
아,
막 옛날에 그랬다요. 막 원래 막 금카 풀고 이랬다며요.
아 그래? 몰랐어. 아 피씨 마지막에?
예, 예.
모르겠어 그때 나도.
어?
괜찮네.
뭐죠 저게?